바로 다음으로는 저희가 행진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제 우리 청년 단체분들의 이제 추모문 낭독이 있겠는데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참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laughs> 네네.
미국에서 이제 청년 대표격인 청년들의 우상인 찰리 커크의 네, 커크님의 이제 피격으로 인한 사망 소식을 이제 전해들었는데요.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청년 단체에서 추모하고자 이제 추모문을 낭독을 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강모팀 안녕하세요.
네, 대표로 우리 피켓 단장님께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켓 단장 겸 청년단체 연합장 김희고입니다. 미국을 넘어 전 세계 자유진영 청년 지도자 찰리 커크가 오늘 새벽 적들의 총격에 의해 사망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그를 추모하고자 합니다. 그는 불과 저번 주에 한국을 방문하여 대한민국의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갔습니다. 그가 마지막 대한민국에 전달한 메시지를 낭독하겠습니다. 글은 스레드에서 가져왔습니다. 대한민국은 짧은 역사 속에서도 자유와 번영을 이뤄낸 위대한 나라입니다.
짧은 역사 속에서도
공산주의와 압박 속에서도 미국과 함께 자유를 지켜온 특별한 동맹이었고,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언제나 헌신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동맹이었고 지금 우리가
그는 공산주의를 단순한 정치적 사상이 아니라 자유를 파괴하고 인간을 억압하는 세계라고 규정하였습니다.
언제나 헌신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는 공산주의를 단순한 정치적 사상이 아니라
그래서 이 싸움은 단순한 정치가 아니라 영적 전투라고 칭하였습니다.
주의를 단순한 정치적 사상이 아니라
그리고 이 전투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복음이라고 하였습니다.
가정과 친구, 공동체 속에서 매일 믿음을 나눌 때 우리는 이 어둠을 이겨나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는 젊은 세대를 강조했습니다.
이겨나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청년들 속에서 확산되어 왔습니다.
무엇보다
그렇다면 자유를 위한 저항 바로
될 것입니다.
이루어져야 합니다.
무엇보다 되어 왔습니다.
한국의 청년들이 거짓을 거부하고 진리와 자유를 선택할 때 그 영향력은 전 세계로 뻗어나갈 것입니다. 또한 그는 성경을 통해 우리 존재의 의미를 다시 되짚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는 말씀을 우리가 우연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창조된 기적의 존재임을 선포합니다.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니라 지금도 삶을 변화시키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보수주의는 억압자와 비억압자로 이분법되는 구조가 아닙니다. 옳고 그름, 정의와 불의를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모든 문제를 정부가 해결할 수 없기에 교회가 긍휼과 돌봄으로 더 크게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젊은 세대가 진리로 돌아오도록 우리는 사람을 사랑으로 담대하게 대화하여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찰리 커크가 한국에 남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자유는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니다. 복음은 공산주의 어둠을 이기는 가장 큰 무기다. 교회와 공동체는 희망의 토대다. 그리고 다음 세대, 바로 청년들이 이 모든 사명을 이어갈 주인공이다. 한국 애국자 여러분, 이것이 찰리가 한국에 와서 전한 처음이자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우리 시대에 주어진 사명은 분명합니다. 받은 자유와 축복을 지켜내고 그것을 후대에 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함께 싸워야 할 이유입니다. Rest in peace. 하늘에서 편히 쉬소서. 찰리 커크. 선창하겠습니다. Fight! Fight! Fight!
Fight! Fight! Fight!
행진 시작하겠습니다. 윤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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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you!
Only you!
Only you!
Only you!
윤어게인!
다시 한번 찰리 커크님.
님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 지금부터 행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뒤로 돌아주셔가지고요. 1호차, 2호차 뒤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자마자 시작하네? 빨리 하는군요. 네, 안녕하세요, 다들.
윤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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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어게인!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윤어게인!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윤어게인! 윤어게인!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거의 시작하네요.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강국가 세력의 척결을,
10, 안녕하세요. 구독해드릴게요.
그 행진 전에 잠시 공지사항 드리면 저기 CJ 그 건물 앞에서 그 소음 측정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크게 마이크로 외치면 저희가 행진하는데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육성으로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22.5회차 윤어게인 이재명 탄핵 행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행진 전에 텐트 밖으로 깃발 이탈하시는 일 없도록 하시고요. 혹시나 행진 중에 전파주의 도발하시더라도 그냥 모른 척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와주세요. 저는 행진 시작하면 윤석열 대통령 먼저 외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의 갈등 뭐라고요? 뭐라고?
대통령!
이재명 맞습니다. 자, 행진 때부터 그렇게 시작을 하네요. 자, 오늘 한번 제대로 챙겨보자고요, 여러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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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윤석열 반드시 윤석열 기필코 윤석열 윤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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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을! 대통령을! 여사님을! 여사님을! 대통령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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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구속! 구속 구속 이재명 구속! 구속 구속 구속!
구속 구속 이재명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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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형 사형 이재명 사형.
사형 사형 이재명 사형.
사형 사형 이재명 사형.
사형 사형 이재명 사형.
이재명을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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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통령! 진짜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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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Only you! Only you! Only you! Only you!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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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윤석열 진짜!
진짜 진짜 윤석열 진짜!
진짜 진짜 윤석열 진짜!
진짜 진짜 윤석열 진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안녕하세요. 가짜 대통령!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여러분, 여기 중국인들도 많고 또 외국인들도 많은데 저희 나라가 지금 완전히 먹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런 반국가 세력 척결하는데도 굉장한 힘이 많이 들고 시간이 드는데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힘들어도 끝까지 함께 싸웁시다. 알겠습니까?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척결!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척결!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척결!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척결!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CCP out! CCP out! CCP out! CCP out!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아웃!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아웃!
사람 많네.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아웃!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아웃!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안동댐을 수사하라! 안동댐을 수사하라! 민주당 해산하라! 민주당을 해산하라! 선관위를 해체하라! 선관위를 해체하라! 부정선거! 부정선거! 이재명을 수사하라! 이재명을 수사하라! 진짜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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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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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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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윤석열 진짜! 진짜 진짜 윤석열 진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구속 구속 이재명 구속! 구속 구속 이재명 구속! 윤 대통령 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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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탄핵!
리짜이밍 탄핵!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구속! 리짜이밍 탄핵! 리짜이밍 탄핵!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척결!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척결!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척결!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CCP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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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the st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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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부정선거! 부정선거!
원천무효!
부정선거! 선관위를! 선관위를! 민주당을! 민주당을! 선관위는 뭐가 그렇게 두려워서 서버를 안 까는 겁니까? 선관위 서버 까! 부정선거! 부정선거! 선관위를! 선관위를! 이 모든 반국가 세력과 맞서 싸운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누구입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사랑하는 사람 소리 질러! 대통령! 윤석열!
윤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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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you! Only you! Only you! Only you! 윤 대통령 석방! 윤 대통령 석방! 윤 대통령 석방! 윤 대통령 석방!
곧바로 민주당 측에서입니다. 다시 들어오세요.
중단하라! 불법.